보고 싶어서 읽은 책은 아니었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쩌다 한올 반갑습니다. 또 새해가 돼서 열심히 하루하루 또 새해 잘 살고 계시죠?
어,
네, 일월이 벌써 셋째 주 지나고 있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 또 의미 있게 하루하루 신앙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또 어쩌다 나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어, 북, 책에 관련된 내용입니다.
방귀 낀 줄.
책, 책에 관련된 내용인데요. 어, 가장 인상적으로 마음속에 기억에 남는 책 혹은 또 소개해주고 싶은 책이 있으면 같이 나누는 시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책 많이 읽으시나요?
솔직히 요즘에 많이 못 읽습니다. 아, 그 부끄러울 정도로 요즘에.
음, 음. 근데 사실 저는 올해 책 많이 읽었거든요. <laughs> 사실은 보고 싶어서 읽은 책은 아니었어요. 다. 음.
이스라엘 따라 걷기라는 책을 성지순례 이렇게 하시면서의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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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코스별로 가면서 근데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성경의 이야기랑 이렇게 접목시켜서 되게 읽기 편하게 그래서 화장실에서도 이스라엘에 가볼 수 있는 그런 <laughs> 어, 느낌?
코스. 음. 음, 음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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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맞아요.
어, 그래서 되게, 되게 잘 읽었어요.
아, 저도 집에 있어요. 네, 저도 봤어요.
그 책은.
네.
응.
그 보시면 성지순례 안 갔다 오셔도 아, 그 지역과 그 교회와 그 배경이 아, 이렇게 되는구나.
응.
되게 저 이기상 목사님 그때 이제 같이 이스라엘 다니면서 어, 그 멘트 해주신 게 너무 은혜로워요.
응, 응. 어, 근데 맨, 어,
그래서 어, 그게 잘 담겨져 있어서 강추.
어, 강추.
어, 뭐 이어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함께 그 여정을 계획해서
어,
아, 진짜.
가고 싶다.
가보고 싶다. 근데 그건 진짜 가보고 싶더라.
가보고 싶죠.
성지순례 해봤어요?
저는 가봤죠.
어, 가봤어요?
네, 네, 저는 가봤어요.
가봤어요?
가봤죠.
<laughs>
가봤어요?
에,
어, 어.
아니요, 저는 안 가봤어요.
에.
근데 예전에 이제 막 읽었던 신앙서적 이런 것들 돌아보면 뭐 있었을까 생각해 보니까 안녕하세요 성령님 이런 거
아,
그건 누가
<laughs> 이런
음,
쓴 거예요?
거 잘 모르겠어요.
어,
그냥 그때
그렇죠. 맞아요.
안녕하세요, 성령님.
뭐, 뭐 그냥 교회에 있던 거 그냥 읽었었던 것 같아요.
아,
그 그게 근데 제가 처음 읽었었던 신앙서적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어, 성령님.
안녕하세요 성령님.
있, 나 뭔지 알아. 음,
아,
어, 알아요?
알겠어.
뭔지 아세요?
음.
목사님 갖다 놓은 거 아니야, 교회?
<laughs> 그럴 수도 있어요.
책 진짜, 어, 맞아. 그럴 수도 있어. 저는 소개하고 싶은 게, 어, 엔도 슈사쿠의 침묵.
음. 아, 그건 정말 강추.
아,
침묵이라는 책인데, 십칠 세기에 그 일본에서 그 기독교 박해가 일어난
음.
음,
실화는 아니고, 뭐 영화로는 사일런스라는 제목으로 영화도 개봉되었어요.
음, 음,
근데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나 실은 이제 언제요? 한 이천 년 초반에 나온 그 깊은 이라는 이제 그런 소설들은 좀 깊이 있게 읽고 청년들은 얘기해 볼 만한
음.
네, 그래서 저희 제 혼자 생각했는데 다음 책은 이걸로
것 같아요.
아,
정해야겠다라는 생각했어요.
음, 음, 음. 저는 역사적으로 혹시 기독교에 대해서 좀 알고 싶으시다.
음.
그러면 중세를 시작한 어거스틴의 고백록은 꼭 읽어보시면 좋다.
아,
음, 음,
그거는 특별히 전 서난영 교수님이 번역하신 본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한글이 아름다워요.
어, 어,
그래서 뭐 어거스틴의 고백록은 제가 너무 좋아했던 책이기도 하고 그냥 읽으시면 참 아름답다고 좀 얘기할 것이 많은, 그래서 종교개혁을 시작한 루터의 그 저는 어 대교리 뭐지?
음. 루터. 대결이?
대교리 문답.
문답.
어, 루터의 대교리 문답은 저희 오백 년 전 글인데
음,
맞아.
지금 읽어도 어, 정말 생각할 게 많아요.
음.
옛날에 많았죠. 뭐 저거지 뭐 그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?
음,
셸던의
그때 뭐였지? 씨에스 루이스도 우리 그때
음,
어, 씨에스 루이스 이제 구, 구, 이제 천구백 년대
막 그건 언제야? 아,
음,
존 번연의 천로역정 같은 경우도 읽고 얘기하기 너무 좋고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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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 청년 바보이사.
아, 아,
아, 그 청년 바보이사가 아마 그죠. 전도사님들 때,
네.
어, 맞아, 맞아.
맞아요.
이, 아, 뭐야, 우리가, 어, 맞아, 맞아.
청년 바보이사 봤어.
어, 그 청년 바보이사나
네.
아,
그런 것들도 아마, 그러니까 너무 옛날 얘기 아니라 지금, 어,
이게 또 세대.
세대가 여기서 나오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세대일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 맞아, 그 책 읽었지.
어, 그 다음에 저는 그 다음 세대 중에 은비, 눈물 가득 희망 다이어리. 그 책도 저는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
우리 한올 가족들이면 여기 눈물 가득 희망 다이어리.
음,
저는 우리 한올을 자란 아이여서 그냥 좀 가볍게 뭐 기독교 소설 재밌게 볼 수 있는 거, 어린 애들에게 추천할 거.
음.
전 지난주 영화에 나왔겠지만 씨에스 루이스의 나니아 연대기는 정말 재밌어요.
아니야, 연대기?
그 혹시 해리포터 좋아하는 아이가 있다면 같이 나니아 연대기 부모님 같이 읽으시면, 그리고 시-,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그 너는 특별하단다 그 시리즈도 있지만 그냥 아이들이랑 같이 또 한번 서점 가시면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그림도 되게 예뻐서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 책들도 아이들이랑 같이 보기는.
아,
좋은 책 많이 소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도 올 여름, 아, 여름, 올 겨울 좋은 책들 많이 접하고요. 서로가 많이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어쩌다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탄탄함과 여러분들의 삶의 여정을 위해서 응원하면서 계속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어쩌다 한올.
한올!